옷은 분명 많은데 입을 옷은 왜 없을까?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통계에 따르면 여성들은 매년 평균 68벌의 새로운 의류를 구매하지만 실제로 옷장 속에서 입는 옷은 채 절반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며, 매일 무슨 옷을 입을지 고민하는 시간을 일생 동안 일수로 환산했을 때 무려 287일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 옷장 속에 있는 옷들을 내 핸드폰 앱에서 완전히 관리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면 이와 같은 비효율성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그날 고민하지 않아도 그날의 TPO에 맞춰서 내 마음에 쏙 드는 옷들을 추천받을 수도 있고, 내가 새롭게 구매하려는 옷은 내 옷장 속에 있는 옷들과 어떻게 매치되어서 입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한 후 현명한 소비 또한 가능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안 입는 의류들은 일일이 업로드하지 않아도 쉽게 판매나 공유 또한 가능해질 텐데요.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는 서비스, 여태까지 정말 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고객들이 옷장 속에서 옷을 일일이 모두 꺼내어서 사진을 직접 찍은 후 업로드를 해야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만약에 내가 일일이 업로드하지 않고도 내 옷장 속 옷들을 내 핸드폰 앱 안에서 완전히 관리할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하다면 어떨까요? 저희는 그 가능성의 실마리를 협소한 거주 공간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1인 여성 가구와 그리고 바쁜 육아로 고통받고 있는 맞벌이 가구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옷장 문제를 해결하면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고객의 옷장을 대신 관리해주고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의 패션 라이프사이클 전반에 걸쳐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열다를 소개합니다. 열다는 업계 최초로 옷장 정리 서비스를 런칭하여 다른 경쟁사 대비 무려 70%나 저렴한 6만 원이라는 가격에 TV에서나 볼 법한 옷장 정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옷장 속에 있는 가장 큰 페인 중에 하나인 내가 팔기는 귀찮고 근데 버리긴 아까운 의류들을 현장에서 매니저님들이 직접 사진 촬영 및 정밀 사이즈 측정까지 대행해 주시고 업로드까지 대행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 안 입는 중고 의류를 제값을 받고 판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열다 서비스를 사용만 하더라도 최소 6벌에서 30벌의 자주 입는 의류를 디지털화해주고 고객의 패션 취향과 체형을 기반으로 자주 입는 의류와 잘 어울리는 패션 아이템을 현직 스타일리스트에게 추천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저희는 패션 산업의 다음 혁명으로 가는 길, 혁신으로 가는 길목의 가장 큰 병목이자 그동안 많은 경쟁사들이 간과하고 있었던 고객의 옷장으로부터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오직 열다만이 가져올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의 패션 라이프사이클 전반에 걸쳐 전에 없던 차원이 다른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서비스에 가장 열광해주고 계신 160만 가구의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1인 여성 가구와 그리고 아이가 있는 맞벌이 가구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저희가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시장은 국내외 홈 care 시장, 패션 제휴 commerce 시장, 그리고 중고 패션 시장까지 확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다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열다는 매 건당 약 25%의 공헌 이익이 발생하고 있으며 추가로 스타일리스트 인건비가 10,000원 발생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다의 시장 반응은 어떨까요? 열다는 올 3월부터 앱 개발 없이 MVP 서비스를 런칭하여 월 평균 성장률 91.9%로 가파르게 성장하였고 매 건수마다 평균적으로 3만 원의 공헌 이익을 내는 비즈니스를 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누적 매출액 3천만 원 이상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고객의 취향을 가장 잘 반영하는 고객이 자주 입는 의류 20.7건을 사진으로 찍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으며 고객의 체형 그리고 취향 데이터 또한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고객들에게 패션 아이템을 추천해 주었을 때 다른 이커머스 채널 대비 무려 4배나 높은 구매 전환율을 발생시킬 수 있었고, 이를 기반으로 브랜드들에게 제휴 협업 제안을 했을 때 벌써부터 많은 브랜드들과 플랫폼들이 저희와의 협업 제안에 긍정적으로 반응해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내년까지 패션 제휴 commerce BM 확장을 통해 연매출 15억 원, 그리고 마켓플레이스 데이터 BM 확장을 통해 25년까지 160억 원의 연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저희 열다는 풀 스택 개발이 가능한 두 명의 연쇄 창업가로 이루어진 팀으로서 고객 중심적 사고와 그리고 빠른 실행력이 장점인 팀입니다. 그동안 그 누구도 가져올 수 없었던 고객의 옷장 속 데이터, 오직 열다만이 가져올 수 있었던 것처럼 그동안 불가능해 보였던 지속 가능한 패션의 시대를 열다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eakout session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